안녕하세요, 나래티비입니다. 오늘은 순간 까먹었다. 안녕하세요, 나래티비입니다. 오늘은 바로 당첨자 발표를 할 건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화장품 리뷰, 진짜 많은 정말 좋은 꿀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, 제 마음을 사로잡으신 분을 이제 공개하려고 합니다. 윌렴냠냠. 오, 아이디 어려워. 윌렴냠냠님, 오! 축하드려요. 시빠떼 랩. 에뛰드하우스의 시빼떼, 전 처음 들어봤거든요. 시빼떼. 시빼떼가 뭐야 하고서 뭐 파운데이션도 아니고 립도 아니고 뭐야 하고서 쳐봤는데 쉐도우 이건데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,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줄여서 시빼떼래요. 이름이 되게 요상하죠? 근데 제가 마침 요즘에 그 섀도우들이 다 닳아서 다시 사야 되는데 뭐 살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던 와중에 시빼떼가 약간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랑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정보를 얻었어요. 감사드려요. 오. 그래서 이분에게는 제가 그 말했던 볼터치랑 그 나스의 그 립 댄스테리아 hot pink 컬러를 이렇게 선물해드리려고 이메일을 보냈습니다, 제가. 그러니까 이메일을 확인하고서 회신을 주시면 제가 예쁘게 선물을 포장해서 숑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앞으로도 저를 많이 즐겨봐 주시고 제가 뭐 했으면 하는 콘텐츠가 있다 하시면은 올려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최대한 거기로 해볼게요. 여러분, 저 또 말하지만 호주 갑니다. 이거 대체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자랑하려고요. 호주에서 제가 좀 꼭 해줬으면 하는 그런 콘텐츠도 있다면 한번 같이 올려주시면 제가 100%는 아니겠지 못하겠지만 최대한 해볼게요. 안녕!